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제발 죽지마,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그리고 푸푸푸푸푸푸푸. 아, 해보자. 한번 해보자. 브레이크도 치명이란 개념이 있나? 일단 깼고, 순서를 바꿨어요. F부터 쓰고.
전부 모여. 반격의 시간이다.
오케이. 얼리고. 자, 다음. 자, 뒤로 돌아가고 E 한 다음에 깨고. 그렇지. 자, C 한 다음에 궁극기 바로 들어갑니다. 아, Q 먼저 하고. 자, 궁극기. 이러면은 얘도 피가 풀 콤보가 들어갔죠. 풀 콤보 들어갔어 지금. 빨리 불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깨고. 아, 피했다고.
전부 모여. 테티스의 분노.
얼리고 둘 다.
이걸로
자, 일단은 바로 그냥 쓸게요. 애들 많아. 지금 애들 다 나왔어, 여러분. 애들 다 나왔어, 여러분. 이거 잘하면 깬다, 지금.
야야야, 이거 잘하면 깬다 이거. 야, 잘하면 깬다. 여러분 응원해줘. 잘하면 깬다 이거.
목표 포착 느리고 테티스의 운명.
야, 근데 mana가 없어. 염병할 mana가 없어 여러분.
꺼져. 죽여.
mana가 없어. mana가 없다고. 야, 뭐야, 뭔 또 지원인데. 뭔 또 지원인데. 웃긴 소리 하지마. 네가 마지막이야. 부르지마 새끼야. 부르지마. Get down! Wow! 이거지! 씨, 와. 뭐야, 20초 맞대잖아. 뭐야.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목표 포착. 이만 부숴줘. 전부 모여. 느리군. 이건 죽여. 반격의 시간이다.
아, 안 찍고 했네.
시시한 상대로군. 전부 모여. 반격의 시간이다.
1분 56초. 괜찮아, 할 수 있어. 대희야, 다 피하면 된다. 다 피하면 깰 수 있다. 어렵지 않아.
소용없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다 깨면은 깰 수 있는 거야.
이만 부숴줘.
어깨빵이냐 뭐냐. 어깨빵. 어깨빵 나이스. 어깨빵 나이스.
이건
자, 약간 반박자.
소용없다.
자, 한 다음에 깨고, 그리고 궁극기 바로. 아, 빈게 왜 풀려. 아,
시시한 상대로군.
반격의 테티스의 분노를 삼켜줘라. 이걸로 끝이다. 이만 소용없다. 목표 포착. 이걸로
제발 시간초 가지마. 제발 시간초 가지마. 제발, 제발 부탁할게. 제발, 제발, 제발. 깼다!
실시간 상태군.
아, 대한민국 정식 출시 최초로 모든 스테이지를 깼습니다. 여러분 박수. 9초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9초나 남았어. 최초입니다. 최초 여러분들. 와, 따마 씨. 와, 따마. 야, 이거 깼냐. 와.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